들어오고 말아. 십일 번 보겠습니다. 완전 제곱식을 만들고 싶어요. 근데 식 자체가 이엑스 빼기 오에다가 x 더하기 이에 여기에다가 뭘 붙였냐면 케이엑스 플러스 이십팔을 붙였습니다. 자, 이거 일단 정리를 해줘야겠지. 왼쪽 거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에다가 마오의 뿔 사니까 마x 마이너스 십이야. 여기다 계산되면 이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하고 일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로 하자. x 그다음 플러스 십팔 이렇게 돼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은 거지. 근데 우리가 좀 특이하게 앞에 이가 있어. 얘도 제곱수가 아니고 얘도 제곱수가 아닌 거야. 이로 묶어줬다 이 말이지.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 묶으면 분수로 반대로 튀어나오니까 오른쪽에 만들어버리자. 이로 묶으면 가운데는 x제곱이고 뒤에는 구가 돼. 그럼 너희들 가운데는 뭐 들어가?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뿔, 마,
그렇지, 뿔마
육, X,
육 엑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플러스 육도 나오고 마이너스 육도 나온다고. 그 말은 바깥으로 전개해주면 이엑스 제곱 뿔마 십이 엑스 플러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뭐거나 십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십이다.
제, 마이너스 십.
이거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십칠 번. 자, ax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일. 자, 얘의 x의 계수가 자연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a의 최대값을 최소값을 엠엔 여기 빼주세요 라고 나와있어. 그럼 마찬가지야. 얘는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지. 근데 봐봐. 피엑스 플러스 일이랑 큐엑스 플러스 일, 우리가 항상 어떤 식으로 나왔었냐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야. 그럼 너희들이 x 플러스 뭐 p, x 플러스 q 해가지고 가운데 계산했다고 했지, 자연수. 그 조합을 이것만 자리 바꾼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px 플러스 일과 두 개 곱하면 일이니까 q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한다라는 거지. 이 말 이해되나? 자, 그럼 오른쪽 전개해주면 피큐엑스 제곱에다가 p 플러스 큐엑스에다가 플러스 일이 왼쪽이랑 똑같아. 뭐가 나와 있나? p 플러스 q가 뭐일 때? 야, 나 이거 팔 아파.
왜 들고 있어요?
어?
왜 들고 있어요? 아,
음, 있어 보이려고.
없어 보여요.
최대값.
이거 누구 질문이지? 시현이 이거 틀렸어?
네.
아 그래? 이거 틀렸어?
아,
아 그래, 이거 하지 말자. P.
이십일 너가 질문했어.
어?
내가 했네? <laughs> 아까 누가 이십일 했는데. <laughs> 뭐지?
자, P 플러스 Q가 뭐야?
최대값.
아니 P 플러스 Q가 얘가 얘야. 얘가 얘야. 나 지금 이거 전개한 거야.
팔,
그러니까 P 플러스 Q가 팔일 때 피큐가 A지. P랑 Q는 뭐래? 자연수래. 그러니까 무슨 조합?
사, 육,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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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작은 거부터 하자.
일, 칠,
일, 칠. 그러면 얘는 칠.
십칠, 이, 육, 육, 십이, 삼, 오, 십오, 사, 사, 십육, 오,
어? 오, 이, 오, 삼 해버리면 십오 겹쳐버리니까. 그럼 최대값이 십육이고 최소값이 칠 되겠죠. 두 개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 A 값을 간단히 구해라. A는 몇이야?
루트 이,
루트 이. B는
루트 이,
이 루트 이. C는 삼 루트 이.
루트 이.
여기가 루트 이고 여기가 이 루트 이고 여기가 삼 루트 이야. 그랬을 때 둘레 길이를 A, B, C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라고 나와 있어. 내가 이거 둘레 길이 어떻게 보면 된다 했냐면 큰 직사각형으로 봐버려. 아래는 지금 삼 루트 이야. 옆에는 뭐냐면 삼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 해가지고 육 루트 이야. 오른쪽은 어때? 오른쪽에서 시선 보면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게 왼쪽이랑 똑같다고. 결국 그냥 큰 직사각형 넓이랑 둘레랑 똑같아요. 둘레랑 넓이 말이죠. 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A라고 잡았잖아. 여기가 B고 여기가 C란 말이야. 왼쪽 변의 길이가 뭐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아래 변이 C야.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이씨를 몇 배 시켜버리면 돼? 두 배. 둘레 길이니까 가로 더하기 세로에다가 가로 더하기 세로 한번 더해버리면 되지. 그럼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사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다 각각 대입하시면 돼요. 이십일 번. 다민이 문제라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응, 맞았는데.
틀렸잖아. 이십일 번 보자. 칠판 봐. 다민아.
근데 거의 다 맞았잖아.
알았어, 그럼 칠판 보여줄게.
많이 틀렸네.
이건 맞지?
네,
많이 틀렸어요.
이건 맞지?
네.
어, 한 개 맞았네.
음, 네.
응?
아, 칠판 보라고, 칠판 보라고. 아, 다 봤어? 알았어.
뭐라고 아, 안 지워졌는데 뭘 지우는 거야?
지운 척 한 거예요. n이 자연수일 때 육십부터 시작해서 백오십까지 루트 삼 엔이 자연, <laughs> 이거 많이 한 거 아니야?
알아요.
아, 근데 왜 틀려왔어?
삼 곱하기 자연수 제곱.
n은 어떤 꼴?
삼 자연수 제곱.
삼 곱하기 자연수의 제곱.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계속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n은 삼 케이의 제곱이다. 근데 k는 자연수다. 같은 말이에요. 맞죠? 자, 그랬을 때 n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나왔습니다. 일 대입하시면 여기 안에 안 들어가요. 한 사 정도 대입할까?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안 되지. 오 대입하면 어때?
제곱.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오.
칠.
육 대입하면 삼십육 곱하기 삼, 백팔.
대. 팔.
칠 대입하면 삼십구 곱하기 삼, 백사십칠. 이렇게 되겠네. 이거 세 개까지밖에 안 들어간다. n의 합 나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십삼 번. 자, x 빼기 x분의 일은 삼이래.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볼게요. 아래다 씁시다. 근데 결국 우리가 찾아가는 게 뭐냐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거든. 이건 뭐야? 무슨 공식?
자.
합차 공식.
X 플러스 X분의 일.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근데 우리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 여긴 대입하면 돼. 그럼 우린 뭐만 찾으면 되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 이것만 찾아주면 돼. 뭘 이용해서? 그냥 얘를 이용해서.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찾아가는 건 곱셈 공식의 변형. X 플러스 x분의 일 그대로는 못 써. 제곱을 해줘야 돼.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어떤 짓거리를 해버리면 맞춰져?
마이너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얘 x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잖아. 곱셈 공식 변형을 좀 알아야지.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잖아. 오른쪽에서 뭘 해야 왼쪽이 될까? 플러스 사. 공식을 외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안 외워지면 아래에서 공식 사사삭 바로 전개해서 풀어야지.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삼 대입하시면 삼의 제곱 구 플러스 사니까 십삼이네. 그럼 x 플러스 x분의 일은 뭐 또는 뭐?
제곱한 게 십삼이다.
십삼.
제곱한 게 십삼이면 뿔마 루트 십삼이지.
설마.
근데 단 x는
그
자연수라고 나와있어?
영보다.
영보다 크다라 나와있지.
그니까 그게 그거잖아.
영보다 큰데 왜 자연수야? 이분의 일은 그럼 자연수냐?
아니요.
이쁘면 다 다빈이냐?
<laughs> 네.
말이 안 되지. 자, 볼게요. X가 양수니까 그럼 여기서 뭐만 살아남는다? 플러스만 살아남는다. 그럼 여기 대신에 뭐 대입하면 되고?
그래서 십삼.
루트 십삼. 얘 대신에 뭐 대입하면 되고? 삼. 그러니까 답은 삼 루트 십삼 되겠습니다.